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슈퍼팬이라는 책인데요. 이 책은 미국의 유명한 온라인 마케터라고 볼 수 있죠. 온라인 마케터이자 사업가인 팻 플린이 지은 그런 책인데요. 제가 지금 가물가물합니다만 2022년인가 1년인가 그 정도의 책은 나온 것 같고요. 이 책이 최근 들어서 카카오톡을 통한 커뮤니티 마케팅 이쪽에도 관심을 가지고 봤었고, 지난번에 최 교수님 소개해 주신 커뮤니티 마케팅인가 하여튼 그런 쪽으로. 그래서 정말 물론 이제 마케팅 funnel이 중요하긴 한데 funnel의 끝 단계에서는 이제 사실 구매가 아니라 구매자들이 재구매하고 열혈 로열티 있는 팬으로 만드는 게 목적일 수 있겠죠. 그래야지 지속적인 반복 구매와 다른 사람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까요. 그런 의미에서 이 슈퍼팬이라는 책은 저도 한번 예전부터 좀 읽어보고 싶은 책이었고, 이번에 참 재밌게 읽고 유용한 내용도 많아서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는 것도 굉장히 좀 보람을 좀 느낍니다. 그럼 한번 차근차근 나가볼게요. 이 책의 저자는 팻 플린이라는 사업가고요. 1인 기업가로 출발을 해서 지금은 아무래도 이제 어느 정도 성장한 기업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어떤 사업가를 대표하는 키워드들이 있을 텐데, 이 팻 플린의 키워드는 바로 이겁니다. SPI라고 약어로 이야기도 하는데, Smart Passive Income. 현명한? 아니면 뭐라고 할까? 하여튼 패시브 인컴은 최근 들어서 이제 자동 수익이라든지 수동 수익 이렇게 예전에 들렸습니다. 지금은 좀 자동 수익이라는 자동 수익화 이런 얘기로 표현으로 많이 되는 것 같고요. 그래서 Smart Passive Income이 이 팻 플린이 말하고 있는 어떤 키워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. 팻 플린은 예전부터 이제 블로그 운영을 해왔고 팟캐스트도 꾸준히 운영을 하고 있고 멤버십을 지속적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데, 최근에는 이제 멤버십 커뮤니티 서비스인 서클이라는 곳에서 몇 년 전부터 운영을 계속 좀 하고 있더라고요. 제가 예전에 컨버트킷을 지금은 주로 사용하지는 않지만 컨버트킷이라는 이메일 마케팅 서비스 사용할 때 그때 좀 대표적으로 제휴사업가, 컨버트킷의 제휴사업가로서 활동했던 모습을 봤던 기억도 나고요. 이 책의 한 15장인가요? 보면 제가 다른 곳에서 좀 소개해드린 본조로라는 비디오 messaging 서비스, 그 관련돼서 이 팻 플린과 또 ConvertKit 서비스의 그 대표인 나산 베리하고 둘이 대화했던 이런 장면도 좀 재미있게 나와서 읽었던 기억이 납니다. 네, 그 내용들을 이따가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 책의 특징은 기본적으로 팻 플린이 경험담을 녹여놨기 때문에 지루하지 않습니다. 이제 이론적으로 쭉 설명만 해놨다면 좀 보기에 지루했을 수 있는데 경험담 위주로 설명을 해서 이야기가 읽기 편하고요. 좋고요. 그리고 아무래도 기업보다는 1인 사업가가 또 1인 전문 사업가들이 적용하기에 적합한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경험담을 녹여낸 책이다 보니까 가끔씩 이런 거 있죠. 좀 이론적인 서적과는 다르게 약간 좀 끼워 맞춘 것 같은 그런 내용도 일부 있긴 하지만 어쨌든 전반적으로는 자신의 경험담을 좀 재미있게 그리고 이해하기 쉽게 잘 풀어냈다는 측면에서 참 의미가 있는 책 같습니다. 자, 목차는 이렇게 총 5부인데요. 5부, 마지막에 5부는 이제 맺은말 정도라고 볼 수 있고, 크게 1, 2, 3, 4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, 이 중요한 내용들은 바로 1부, 2부, 3부이고, 4부는 이렇게 성공을 했을 때, 그러니까 슈퍼팬을 많이 잘 만들 수 있는 상태가 되었을 때 조심해야 될 내용들, 이런 내용들 당부 형태로 두 개의 장에 걸쳐서 표현했고요. 그래서 1부는 가끔씩 방문하는 사람들을 활발한 구독자로 만드는 방법 해서 한 5개 장 정도로 설명을 했고, 이렇게 활발한 구독자들이 많아지면 그 다음에는 유대 형성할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로 발전시키는 8개의 전략 해서 6장부터 13장까지 설명을 하고요. 그 다음에 슈퍼팬을, 이 커뮤니티를 슈퍼팬으로 만드는 방법 해서 4개 장 정도가 나와 있는데, 여기서 약간 좀 특이한 부분은, 자, 구독자 만드는 방법. 처음에 어떻게 초기에 활성화시키는지, 그 다음에 어떻게 커뮤니티화 시키고 결속을 강화할지, 이 부분은 이해가 되는데, 슈퍼팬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그럼 뭐가 있어야 될까요? 물론 책에서 설명은 드리겠지만 여기서 이 저자가 말하는 부분은 대단한 전략적인 부분이 아니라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퍼스널 터치 이런 부분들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. 그런 것으로 인해서 슈퍼팬이 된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는데, 그 부분은 일반적으로 어떤 고도의 전략을 내세워야지 되는 부분하고는 다른 부분이어서 눈여겨볼 수 있을 만한 부분이었고요. 4부는 18장은 자만하지 마라, 19장은 조심하라, 이런 내용으로 보면 되겠는데, 이 내용을 제가 요약을 한 개의 장을 슬라이드 하나로 좀 요약을 했기 때문에 하다 보면 그 시간이 빡빡할 것 같지는 않고요. 어느 정도 여유 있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아서 18, 19장도 좀 충분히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, 설명에 앞서서 목차를 살짝 좀 변형해서 구성을 해봤는데, 이 책에서 나오는 도표라고 해야 되나? 도형인데, 자, 이제 비정기적 청중, 비정규직 청중, 트래픽을 많이 발생시키는 법은 이 책에 나오진 않습니다. 하지만 이렇게 비정기적으로 오는 사람들을 활발한 구독자로 만드는 방법 5가지, 그리고 유대를 형성할 수 있는 커뮤니티로 만드는 전략 8가지, 그 다음에 어떻게 슈퍼팬으로 만들 수 있는지 4가지 전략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화면을 좀 키울게요. 네. 이렇게 전체적으로 구성을 보시면 되겠고, 이 전체 일부 시작하기에 앞서서 우선 이 프롤로그 한번 설명을 드리면, 이 책의 저자인 아내, 저자 팻 플린의 아내 이름이 에이프릴이라고 하더라고요. 네, 설명을 했는데, 에이프릴이 백스트리트, 네, 요타네. 백스트리트 보이스를 굉장히 좋아했는데, 그래서 그 찐팬이었죠. 예, 백스트리트 보이스의 찐팬이어서 자기가 이제 어떤 슈퍼팬이라는 것을 키워드로 느낄 수 있는 뭐 키워드로 생각하게 된 계기도 아마 그 아내인 에이프릴 덕분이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. 그래서 팬덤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좀 했고, 그래서 슈퍼팬은 정말로 그 팬심에 대해서 쉴 새 없이 얘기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알리고, 또한 그 유튜브나 팟캐스트 운영 또는 뭐 블로그를 운영하다시피 하는 그런 이제 그 영향력을 발휘해서 많은 사람들까지 모을 수 있는 단계까지 이르는 그런 단계까지 좀 들었었는데, 그래서 슈퍼팬이 그렇게 개인적으로 관심이 있는 것뿐이 아니라 주변에 미치는 영향이 좀 크다는 부분도 이야기를 하고 있고, 대표적으로 이제 레고가 좀 레고 이 스토리는 좀 잠시 후에 말씀드릴게요. 그 레고와 할리 데이비슨이 어떻게 굉장히 큰 팬층을 가지고 있다는 부분. 자, 그래서 이 저자는 그 흔히 말해서 funnel 마케팅에서 중요시하는 트래픽, 뭐 팔로우 수, 조회수 이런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슈퍼팬을 만드는데 집중을 하라라고 권하고 있고요. 이런 슈퍼팬들은 한순간에 되는 게 아니라 차곡차곡 된다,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도입부는 이 저자의 어떻게 보면 히스토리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. 2008년 6월 달에 회사에서 해고를 당한 후에, 그 다음에 그 인터넷 비즈니스가 2008년, 2010년, 9년 그때쯤 굉장히 이제 미국에선 각광을 받았죠. 그래서 인터넷 비즈니스에 관련된 팟캐스트도 청취를 했는데, 그래서 이 인터넷 비즈니스 마스터리 팟캐스트라는 이런 팟캐스트에 적극적으로 팟캐스트를 청취하면서 본격적으로 인터넷 비즈니스에 대한 뭐 열정을 키우고 어떤 감을 얻었고요. 그래서 이 팟캐스트의 저자, 팟캐스트의 운영자인 이 제레미 프랜슨, 네, 제레미가 운영하는 mastermind 그룹의 mastermind, 예, 다 좀씩 있네. mastermind 그룹에 참여도 했었고요. 2009년도에 본인이 이 LEED라는 이제 자격 시험, 건축 건설과 관련된 자격 시험인데 이 자격증을 취득하는 방법을 전자책 형태로 만들어서 자기 블로그 웹사이트에다가 판매를 했고요. 그래서 그 자료를 전자책을 보고 시험에 합격한 팬이 와서 저녁을 사준 이야기부터 해나가고요. 그다음에 2010년도에는 이쪽 인터넷 마케팅이나 온라인 마케팅을 하는 분들은 이제 1000 True Fans, 즉 1000명의 찐팬을 키우면 이 정도만 있으면 뭘 하더라도 할 수 있다, 이런 얘기 많이 좀 들어봤을 텐데, 이 이야기는 와이어드라는 잡지의 편집장인 이제 케빈 켈리가 한 얘기였는데, 그래서 이 1000명의 진정한 팬에 대해서도 굉장히 중요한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, 그리고 이 1000명의 팬을 키우는 게 중요한데 처음부터 무조건 1000명을 키울 생각을 하지 말고 한 명부터 진심을 다해서 대해라. 그래서 한 명의 삶을 바꿔줘야지만 1000명의 삶도 바꿀 수 있다. 뭐 이런 흐름을 가지고 이 저자는 성장해 온 것 같습니다.